그러니까 시편 90편부터의 제4권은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지 잘 살아가는 것인가. 그래서 오늘 말씀은 1절부터가요. 먼저 주님께서 영원한 삶의 거처가 되시고 시간의 근본이 되셨다. 이 거처는요, 작은 집, 큰 집, 대통령의 집, 마구간, 모든 것을 다 통틀어 하는 말이 거처예요. 심지어 가게, 기업, 회사도 다 거처예요. 그러니까 주님만이 우리 모든 삶의 자리에 본질이 되신다. 두 번째 뭐냐 하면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게 주님의 시간표잖아요. 이 땅에서의 죄의 문제가 해결한 다음에 비로소 영원이라는 것을 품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 가야지만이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음받은 거죠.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오래 살려고 하고 왜 내가 죽어야 돼 소리를 지르지만, 죄로 인한 이 결과를 정확하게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우리가 광야에서 당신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면서 같이 잃어버린 게 뭐냐면 하나님의 시간도 잃어버린 겁니다. 광야에서의 남은 날을 계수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첫째, 흘러간 과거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가야 할 길이 있는 사람은 지나간 일로 후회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우울증이나 자기 학대나 남을 때리거나 미워하는 것이 심한 정신적인 문제를 가진 사람 중에 대부분이 지난 시간에 문제나 상처에 붙잡혀 있는 사람이 상당히 많은데, 이때 의학적인 용어로 possess란 단어를 쓰는데, 이 possess가 예수님이 악한 영에 붙들렸다 했을 때 쓴 단어와 똑같아요. 내가 과거 일에 붙들리는 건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건 대단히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과거에 지었던 죄, 이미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용서하셨는데 그게 끊임없이 올라올 때마다 여러분의 옛자와 여러분의 거짓자가 얘기하는 것임을 기억하셔야 돼요. 두 번째 말씀, 광야에서 남은 시간을 계수하는 사람은 사소한 일에 매이지 않고 넓고 깊게 삽니다. 사소한 일이란 뭐냐? 영적으로 어렸을 때 일이에요. 영적으로 내가 붙잡고 있었던 일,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 이제는 예수 믿고 성숙해졌으니까 이거 옛날 거 붙잡지 말아라. 지혜로운 사람은 사소한 것에 붙잡히지 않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우리가 일할 때 쓰는 바로 일의 우선순위라는 말을 씁니다. 중요한 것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하고 소중하다는 것은 내가 중요하고 소중히 여기는 존재와 연결이 됩니다. 성소에서 예배드리는 자의 축복이 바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면서 분별해 나가는 거예요.
이거 사소한데 여기 붙잡혀가지고 매일마다 이것 때문에 에너지 쓰고 힘쓰지 말자. 하나님 중심으로 넓게 보고 깊게 보자. 세 번째는
겸손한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삽니다.
천년을 하루같이 보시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몇십 년 산다고 고개 빳빳이 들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모세가 고백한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아픔을 주시는 거예요. 고통을 주시는 거예요. 기도 제목을 주시는 거예요. 거드름 피우지 말라고, 교만하지 말라고. 세상은 약하면은 짓눌림 받는데 하나님 안에 오면은 그 약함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그 약함 때문에 사랑받게 되고, 그 약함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겸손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약함이 무엇인가요? 그 약함 때문에 오늘 내가 여기 있는 거예요. 나는 약해서 하나님이 필요하구나. 이게 지혜입니다. 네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밝고 기쁘고 감사하게 살려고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때로 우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나는 아침에 피었다가 밤에 지는 들풀밖에 되질 않는가. 그런데 오늘 모세는 아침마다 주님 주시는 그 마음을 아는 사람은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쁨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세월을 계수하는 자의 지혜가 열린 사람이라면, 그리고 그날이 도적같이 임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라면 오늘 이 말씀을 결코 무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둡지만은 않습니다. 아침에 베푸시는 그 아름다운 햇살로 모든 생명이 소성되는 것처럼 주님, 저의 남은 일생도 그렇게 기쁨으로 살겠습니다. 오늘 이것이 바로 시편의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남은 인생을 사는 삶의 지혜를 나눴지만 꼭 기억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삶의 지혜의 조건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오늘의 첫 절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의 인생은 때로 암울할 수도 있지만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인생을 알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죽음을 모든 인생에게 주어진 가장 위대한 선물이라고 했어요. 그걸 인지하는 사람은 나에게 어떤 선물이 있는지를 아는 사람이고, 우리는 이 땅의 광야를, 죽음을 통과해야지만 하나님의 영혼에 도달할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했어요. 남은 인생 하루하루 허튼 곳에 에너지 쏟지 않고 정말 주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오늘 이러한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